또 제가 계속 보여드리겠지만 여기 가운데에 레이저 뱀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이 레이저 로고가 사람 미치게 하죠? 안녕하세요, 힉스입니다. 뭘 할 거냐? 개쩌는 노트북. 자, 그래서 오늘은 레이저의 블레이드 십육 게이밍 노트북을 리뷰해보려고 해요. 크, 진짜 레이저는 성능뿐만 아니라 낭만까지 챙길 수 있는 진짜 몇 안 되는 게이밍 브랜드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정말로 리뷰를 진짜 꼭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레이저 노트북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던 찰나에 레이저에서 쇼츠 광고로 문의를 주셨는데 제가 쓰면 쓸수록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별도의 가이드라인 없이 long-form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이 광고 영상이지만 저의 사심이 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신날 수도 있다, 억발을 좀 할 수가 있다 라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실 억발하기보단 진짜 좋아서 이 디자인을 어떻게 참습니까? 그래서 이 노트북의 스펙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십육 인치의 화면 크기를 보유했고 올레드 패널에 씨피유는 라이젠 ai nine 삼백육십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rtx 오공팔공이 탑재되어 있어요. 이 세 가지 스펙만 들었는데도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최대 이 테라, 메모리는 육십사 기가까지 지원합니다. 이렇게 높은 성능의 씨피유와 그래픽카드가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고성능 게임도 문제없이 할 수 있죠. 물론 괴물 스펙에는 괴물 돈이 따르기 마련이죠. 이 모델은 공식 홈페이지 기준 약 사백팔십구만 원입니다. 솔직히 쉽지가 않은 가격이긴 한데 요즘 플래그십 게이밍 노트북들 눈만 뜨면은 가격이 조금씩 다 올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좀 그 돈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가장 좋은 오공구공 모델도 있고 그 아래 오공육공도 있어요. 그리고 이 모델에 탑재된 씨피유보다 우수한 ai nine hx 삼백칠십도 있는데 근데 제가 오늘 가져온 오공팔공 모델은 그 씨피유가 선택이 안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레이저 블레이드는 십사, 십육, 십팔 인치가 있고 마찬가지로 씨피유나 그래픽카드 라인업도 많아서 가격대가 다양하니까 많은 조건에서 선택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너무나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언박싱이에요. 이게 상자 디자인이고 가운데를 기준으로 양옆으로 열어주면은 검정색의 노트북 상자가 나와요. 상자를 열고 이걸 빼주면은 바로 레이저 블레이드 십육 노트북이 나옵니다. 크, 진짜 저희가 이 뱀에 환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노트북 밑에 이 작은 상자에는 설명서나 이런저런 종이가 있고 기다란 상자가 또 있거든요. 요 안에는 어댑터와 충전 케이블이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디자인 및 디스플레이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십육 인치의 대화면과 그리고 무광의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죠. 이게 그리고 레이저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알겠지만 보통 블랙이 있으면 화이트도 있거든요. 제가 헌츠맨 키보드를 굉장히 좋아해서 리뷰도 했었는데 그게 화이트였죠. 이 노트북도 머큐리라고 해서 화이트 톤의 블레이드 노트북도 있긴 합니다. 얼마나 멋있을까. 근데 오늘 제가 가져온 모델에서는 화이트 색상은 따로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큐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와 올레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죠. 올레드 노트북을 사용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특유의 쨍한 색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양한 색을 깊게 표현해준다 라는 말인데 레이저 노트북의 초기 세팅을 끝났을 때 이 화면을 보고 진짜 기절할 뻔. 이건 억바였고요. 아무튼 색감이 정말 좋고 주사율 최대 이백사십 헤르츠, 밝기도 최대 사백 니트로 영상뿐만 아니라 고사양 게임을 할 때도 몰입감을 증대시켜줄 수 있어요.
그리고 잘 보시면은 베젤도 슬림하죠? 또 제가 계속 보여드리겠지만 여기 가운데에 레이저 뱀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이 레이저 로고가 사람 미치게 하죠? 전체적인 외관을 보면은 티 육 등급 알루미늄을 씨엔씨 밀링 방식으로 단일 블록에서 가공한 unibody 구조로 제작되었는데 내구성도 높였다고 합니다. 이런 디자인을 채택하면은 강성도 우수해지고 그리고 어느 정도는 가볍게 만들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마감도 훌륭하고 단차에서 뭐 어긋난다거나 그런 것도 없어서 진짜 플래그십이다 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 하지만 말 그대로 가볍게 다듬었다 라는 말이지 괴물 노트북이기 때문에 막 그렇게 가벼운 건 사실 아닙니다. 무게를 한번 재보면은 약 이 점 일 킬로그램라서 휴대성이 높다라고 하기에는 사실 쉽지 않아요. 아니 그러면은 너무 무거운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맥북 프로 십육 인치도 약 이 점 일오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동일한 무게를 보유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보통 하이엔드 노트북들을 보면은 아니 성능 좋은 건 알겠어, 근데 왜 이렇게 비싼 거야 하는 제품들이 있죠? 그런 노트북들은 보통 슬림하고 가벼워요. 거기에 해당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레이저 노트북이죠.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두께도 얇아요. 진짜 이 성능의 두께가 이렇게 얇다고? 놀랐습니다. 정확히 가장 얇은 쪽은 십사 점 구 밀리미터, 그리고 가장 두꺼운 쪽, 그러니까 힌지 부분은 약 십칠 점 사 밀리미터를 보였습니다. 전작과 비교해보면은 최대 약 칠 점 일 밀리미터나 빡시게 다이어트를 했죠. 그리고 제가 게이밍 노트북이 하나 더 있긴 한데 이 제품과 두께 비교를 해보면은 와, 이 레이저 블레이드 진짜 슬림하구나 라는 게 체감이 됐어요. 다음으로 포트 구성을 보면은 우측부터 켄싱턴 lock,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에이 포트, 그리고 유에스비 포 씨 포트와 에스디카드 리더 포트가 있고 이 C 포트 같은 경우에는 디피 이 점 일과 최대 백 와트의 피디 충전을 지원해요. 다음으로 반대는 전원 포트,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에이 포트 두 개, 유에스비 포 씨 포트 한 개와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포트까지 있죠. 이렇게 짜라라락 보면은 있을 건 다 있다. 참고로 피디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피디 충전기를 들고 다니셔도 되긴 하는데 게임을 할 때 기본 충전기를 사용 안 하시면은 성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야외에서 간단하게 사용하실 때 말고는 그냥 기본 충전기를 쓰시는 게 좋긴 해요. 그리고 뚜껑을 열어주면은 자, 이렇게 tenkeyless로 되어 있고 우측에는 특수키가 일자로 정렬되어 있어요. 타이핑을 해봤을 때 membrane 방식이긴 해도 반발력이 빨라서 연타에도 키 씹힘이 없고 또 그리고 통울림도 적어요. 자, 그리고 잘 보시면은 키패드에 기본적으로 알지비가 적용되는데 빛이 굉장히 뚜렷해요. 그러니까 저도 좋은 노트북 다 써봤는데 키패드 알지비의 선명도는 이 레이저 노트북이 가장 뚜렷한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터치패드 사이즈가 굉장히 큰데 제 손과 비교해보면 한 요정도? 그리고 갤럭시 에스 이십오와 비교해보면은 마찬가지로 충분히 큰 사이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타이핑을 할 때 손목에 trackpad가 한 번씩 닿아서 초기에는 좀 컨트롤을 하면서 적응을 해야겠더라고요. 또 여기 양끝을 보면은 구멍이 송송 뚫려 있는 게 요 안에는 스피커가 있고 정확히는 고음을 담당하는 트위터가 한 개씩 들어가 있어요. 이따가 사운드 캡처에서 사운드를 들려드리겠지만 소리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하판을 보면은 열 배출구도 촘촘하게 들어가 있고 요 양옆에 팬 두 개가 보이죠? 자, 세 번째는 성능이에요. 씨피유는 에이엠디 라이젠 ai 나인 삼백육십오, 지피유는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오공팔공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는 삼십이 기가, 저장 용량은 일 테라고 각각 육십사 기가, 이 테라까지 확장 가능해요.
그리고 성능의 결론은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높은 퍼포먼스를 보유한 노트북이 맞고 어떤 고사양 게임을 한다고 하더라도 대부분 안정적인 프레임을 뽑아주면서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물론 당연히 모든 게임을 백이십 프레임, 백삼십 프레임 그 이상으로 뽑는 건 아닙니다. 자, 아무튼 레이저 시냅스를 설치하면은 이 레이저 블레이드의 각종 성능 관련 세팅을 변경해줄 수 있어요. 또 씨피유와 지피유의 온도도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오늘 테스트는 전부 밸런스 모드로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씨피유 전압 최적화도 off, 팬 제어도 자동으로 할게요. 성능 점수부터 보면 시네벤치 알 이십삼을 돌렸을 때 싱글 천구백오십오 점, 멀티 만 육천육백이십사 점이 나왔고 쓰리디 마크의 타임스파이는 약 만 육천이백십 점이 나왔습니다. 또 게임, 그러니까 첫 번째로 사이버펑크를 해봤는데 아무 설정도 건드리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을 할 거고, 아래 옵션을 쭉 내려보면은 대부분의 옵션이 높음이나 울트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게임을 했을 때 평균 프레임은 약 구십 대 정도가 나왔고 씨피유의 온도는 칠십 대 후반, 그리고 지피유의 온도는 한 칠십에서 칠십오 도 정도로 왔다 갔다 했어요. 프레임이 구십 대면은 너무 낮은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사펑을 즐기기에는 충분히 준수한 프레임을 유지한다 라고 생각해요. 두 번째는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이것도 포케이 해상도에 어떤 옵션도 건드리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했어요. 잘 보면은 대부분이 울트라 아니면 높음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전투 시에 프레임을 보고 싶어서 사람이 많은 아케이드 모드로 시작했어요. 게임을 하다가 백삼십 대 이상의 프레임도 보여주긴 했지만 평균적으로 백에서 백십 프레임을 유지했습니다. 해상도가 높은데 이 정도면은 방어율이 괜찮죠? 그리고 씨피유 온도는 약 칠십오 도, 지피유 온도는 육십오 도 정도를 보여줬습니다. 다음으로 국민 옵션으로도 해봤어요. 해상도는 풀에이치디로 설정해줬고 anti-aliasing 제외 대부분의 옵션을 매우 낮음으로 설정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프레임은 큰 차이가 없었어요. 조금 더 높은 백십 대를 유지해주긴 했는데 이 정도면은 또이또이하죠. 다만 씨피유와 지피유의 온도는 오 도 정도 낮아졌습니다. 세 번째는 오버워치예요. 초고성능 게임은 아니지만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추가해봤습니다. 해상도 포케이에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로 설정했고 격렬한 전투 시에도 백칠십 대 프레임은 계속 유지해줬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오버워치도 잘 돌아간다는 거고 씨피유 온도는 약 칠십칠 도, 지피유는 육십오 도 정도를 나타냈어요. 게임을 해본 결론은 사이버펑크까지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줬다고 생각해요. 다만 게이밍 노트북 특성상 확실히 팬 소음은 있기 때문에 아이 노트북 조용하네 라고 말하기에는 어려워요. 확실히 소음으로 느껴지긴 합니다. 그리고 삼십 분 동안 게임을 했을 때 온도를 측정해봤는데 가장 높은 부분의 온도는 약 오십삼 도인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시간 게임을 할 때 발열 때문에 게이밍 노트북에 쿨링 패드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레이저에서 새롭게 쿨링 패드를 출시했어요. 가격이 이십일만 구천 원으로 솔직히 쉽진 않긴 하지만 디자인도 레이저스럽게 정말 잘 만들었고 알지비 감성도 기가 막히죠? 그리고 후면을 보시면 유에스비 에이 이 점 영 포트도 지원합니다. 곧 쇼츠 리뷰 영상으로도 올릴 건데 필요하시다면 구매를 고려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스피커예요. 총 여섯 개의 스피커로 구성되어 있고 티에프엑스 오디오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여기 상단에 두 개의 고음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 하판에 총 네 개가 들어가 있어요. 사운드의 결론은 정말 좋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엄청 음이 풍성한 걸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어중간하게 그렇게 튜닝을 했다가 오히려 듣기가 싫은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 레이저 노트북은 또렷하면서 풍부한 음이 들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정말 만족했어요. 한번 간단하게 들어보시죠.
자, 오늘 이렇게 레이저의 블레이드 십육 게이밍 노트북을 리뷰해봤습니다. 이 노트북은 말 그대로 플래그십 노트북이기 때문에 솔직히 가격대가 쉽지 않긴 해요. 다만 그래도 만족감은 높죠? 일단은 슬림한 두께를 보유했고 고성능 노트북이기 때문에 어떤 고사양 게임을 하더라도 대부분 부드러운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십육 인치 디스플레이 큐에이치디 플러스에 올레드 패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색감의 만족도도 굉장히 높죠? 물론 사용을 하다 보면은 몇 가지 아쉬운 점이 나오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액대가 쉽지 않기 때문에 선뜻 구매를 하기가 어려우실 수가 있겠지만 요즘에 하이엔드 노트북들을 보면은 비싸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점점 더 많은 분들이 레이저 노트북을 선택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럼 오늘도 감사합니다.